반갑습니다. 이 손님은 인터넷으로 핸드메이드 하프코트를 하나 구입하셨나 봐요. 근데 이 손님 가슴 둘레가 34 나가요. 근데 이 옷 사이즈는 45가 나가요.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가슴 둘레가 12인치가 커요. 보시면은 어깨도 한 2인치 정도 이만큼 쳐내야 되고 소매 기장도 이만큼 쳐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쳐낸다 해도 소매 기장이 또 1인치나 길어요. 1인치, 이만큼, 1인치 정도는 이렇게 길어요. 이만큼. 그리고 품도 보시면은 손가락 한 개 길이 정도로 커요. 이만큼 정도 품을 쳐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주머니도 앞쪽으로 이동해야 되고 기장도 한 1인치 정도 길더라고요. 기장도 올려야 되고 소매도 보시면은 남방소매라서 여기가 이 부위가 많이 남더라고요. 이 부위가. 그래서 약간 정장식으로 따듬어 줄 겁니다. 그러면 소매가 좀 더 이뻐요. 그리고 이 내피도 이제 들어있어요. 따로 조끼 내피가. 이것도 따로 재단해 갖고 또 다 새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매 밑단에도 이렇게 모양으로 따대 놨더라고요. 따대 놨는데 큰 사람 사이즈에 맞추어서 옷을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게 넓어요. 현재 4인치 나가는데 이 손님 체형에 맞춰서 한 3인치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다 뜯은 걸 재단을 해봅니다. 이 손님이 상동이 34인데 이거는 코트니까 겨울용 내피도 들었고 하니까 이 상동을 한 4인치 더 크게 할 겁니다. 34에서 38 정도 해줄 겁니다. 가슴 둘레를 38 같으면 4, 9, 36, 9반 합니다. 이 단추구멍 달리는 위치부터 여기까지 4, 9, 36, 9반 놓고 시접을 한 1인치 두고 자릅니다.
가봉할 거니까 이건 적당하게 이렇게 재단해서 입혀 볼 겁니다. 박스도 아니고 그렇다고 몸에 붙는 것도 아니고 허리선을 살짝 넣어줄 겁니다. 4, 9, 36, 9반 하고 시접 1인치 두고 9반에서 1인치 시접을 두고 이렇게 재단을 합니다. 허리선을 살짝 이 곡자 대고 힙 부분은 자를 반대로 돌렸어. 이렇게 잘라내서 가봉을 박을 겁니다. 기존의 옷에서 이렇게 많이 잘려 나갔어요. 이만큼 잘려 나갔어요. 품을 엄청 많이 줄였죠. 밑에 힙 부분은 조금 적게 잘라냈어요. 무슨 옷이든 뒷판은
안녕하세요.
가슴 둘레를 앞판보다 조금 적게 합니다. 앞판은 가슴이 있으니까 이 둘레를 조금 크게 하고, 아까 9반 났으면은 뒷판은 한 9인치 정도 놓고 재단을 합니다. 이렇게 맹 똑같이 이렇게 역시 마찬가지로 1인치 시접을 두고 가위밥을 넣습니다. 뒷판도 재단한 대로 이렇게 자릅니다. 어깨도 핀대로 표시해서 재단을 합니다. 이렇게 암홀자로 재단 다 한 걸 이제 자릅니다.
재단 다한 암홀 둘레를 재어봅니다. 몸판 암홀 둘레가 21 나오네요. 21 나오면은 소매 암홀 둘레, 요 둘레도 21 나오게 재단하면 됩니다. 그런데 옷 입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축축 접쳤어요. 앞뒤 판다. 요런 걸 제가 따듬어 줄 겁니다. 21 나오게 해서 둘레를 요게 조금 모양을 따듬어 줍니다. 정장식으로. 요 산을 조금 낮추고 이 산 높이를 요 낮은 걸 약간 높게 이렇게 해줍니다. 소매 기장 올리는 만큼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요 1인치, 여기 1인치 정도 쳐낼 겁니다. 소매 길이를. 반대편 소매를 놓고 위에 얹어 놓고 자릅니다. 이렇게. 소매 통도 핀대로 줄여서 재단을 해 두었습니다. 그러고 요게 원래 소매 달렸던 그 모양인데 소매산을 지금 보다가 살짝 요 소매산을 높여 줄 겁니다. 한 반 인치 정도, 8분의 5 정도 높여 줄 겁니다. 약간 정장 스타일로. 그리고 옆에 남는 부분을 지금 재단을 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약간 깎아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깎아냅니다. 그러면 남는 부위가 없어져요. 결론은 소매산을 조금 높였다는 거죠.
한쪽 모양 다 따듬은 걸 이제 여기 얹어 놓고 반대편 소매도 똑같이 자를 겁니다. 소매 모양이 이만큼 달라졌어요. 이렇게 많이 달라졌어요. 통도 이렇게 많이 잘라 나갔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많이 소매통이 잘라 나갔고 소매 둘레도 많이 지금 이렇게 모양이 많이 달라졌어요. 많이 쳐냈어요. 검정 원단이라서 이게 잘 나타나질 않네요, 영상에. 이래가 잘라낼 겁니다. 똑같이. 가봉 준비를 다 해둔 겁니다. 옷이 너무 작아졌죠. 너무 작아졌고, 보시면 주머니도 일자로 되어 있었는데 일자 모양은 안 이뻐서 약간 옆에는 올라가고 앞에는 약간 처지게 이런 식으로 옆쪽에는 올라가고 앞쪽은 약간 처지게 이래야 주머니가 이뻐요. 지금 가봉이니까 대충 이렇게 보려고 이렇게 달아두었어요. 일자로 이래 달리면 주머니가 일자로 달리면 안 이뻐요. 옆에는 올라가고 앞에는 약간 처져야 주머니가 이쁩니다. 그런 모양으로 이제 가봉해보고 달아줄 겁니다. 이제 이 학생이 가봉 오셨는데 가봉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잘 맞는 것 같네요. 뒤에 한번 돌아봐서 봐주세요. 머리 살짝 올리고 앞으로 좀 모아주시고 머리 요거 피스가 잘 나왔어요. 처음에는 진짜 너무 사이즈가 너무 컸는데 이런 모양입니다. 앞으로 한번 돌아서 봐주실래요? 주머니도 지금 원래 나올 때는 여기에 붙어 있었는데 조금 물로 올라갔어요. 물로 올라갔는데 약간 밑으로 쳐자 줄 겁니다. 원래 요 옷 주머니 위치가 여기였었어요. 새 옷 나올 때. 그런데 지금 너무 올라 올라갔으니까 요만큼 쳐자 줄 겁니다. 주머니도. 그리고 주머니도 보시면은 일자로 주머니가 일자로, 새 옷은 일자로 되어 있어요. 일자로 되어 있는데 옆에는 약간 올라가고 밑에는 앞에는 약간 처지도록 이런 모양을 따듬어 줄 겁니다. 이거는 별로 안 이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조금 이쁜 주머니 모양 내서 지금 가짜로 만들어 두었어요. 새 옷 할 때 이렇게 만들 겁니다. 이보다 약간 크게 이렇게 해갖고 뭐 가봉 잘 만든 것 같네. 다시 뜯어서 이제 하면 돼. 잘 아시겠지만 핸드메이드는 미싱으로 하는 것보다가 손으로 하는 작업이 더 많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지금 몸판인데 어느 한쪽 판을 원단을 잽니다. 이렇게 원단을 중간에 이렇게 손으로 다 째갖고 원단을 이렇게 째갖고 이렇게 얹어서 어느 한쪽 부분만 원단 잽니다. 째갖고 요래가 박습니다. 요래가 쫙 박아 내려갑니다. 박아가고 내리고 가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감칩니다. 요래가 매듭을. 그리고 소매도 여기는 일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암홀 둘레가 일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늘어나지 않는 요거 바이어스 테이프입니다. 요걸로 최대한 요 원단을 모아가면서 당겨가 붙여줍니다. 그래야 소매 달면은 이 부위가 늘어나질 않아요. 이거 테이프 안 붙이면은 소매 달면은 여기가 쭉 늘어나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테이프를 붙여줘야 됩니다. 그걸 미리 이렇게 다 붙여 두었어요. 테이프를. 요렇게 해야 소매 달면은 늘어나지 않으니까. 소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 떼었습니다. 원단을 찢어 놨어요. 이제 요래가 박을 겁니다. 와끼 라인. 저희들 하는 말로는 옷 만드는 사람 용어는 와끼라고 하는데 옆 라인을 박아 보겠습니다. 박기 전에 뜯었는 반대편 쪽에는 다리미로 다 접어줍니다. 이렇게. 그래야 다음에 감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접어줍니다. 이렇게. 어느 한쪽 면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안쪽 면, 어느 한쪽에 안쪽 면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래 요 선에는 박히고 뒷판하고 요래 박히는 거고. 보이시죠? 색깔이가 검정색이라서 희미하게 보이네요. 요로 이제 미싱이 박힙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핸드메이드는 물론 미싱으로 박는 데도 있지만은 손으로 하는 과정이 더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핸드메이드 째는 거는 이렇게 중간에 잽니다. 이렇게 손을 여갖고 이렇게 째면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옛날 원단이라서 그런지 핸드메이드가 잘 안 째지네요. 어떤 거는 이 째면 잘 뜯어져요. 잘 뜯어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손톱을 끝자락에 손톱을 이렇게 이어갖고 이렇게 잽니다. 그런데 잘 안 찢어져요. 단쪽에는 잘 찢어지는데 옆 라인, 와끼 라인 박힌 데는 이렇게 잘 안 찢어집니다. 이렇게. 근데 요즘 거는 잘 찢어집니다. 근데 이건 약간 보니까 옛날 원단인 것 같아요. 이제 요거는 견본으로 찢어 본 거고, 몸판은 이렇게 다 찢어 두었어요. 이렇게 다 찢었습니다. 몸판은 미리 찢었고, 어느 한쪽 부분만 요리 찢습니다. 이게 옆 라인 같으면은 뒷판은 지금은 안 찢고 앞판을 찢었어요. 이렇게 찢었는데 앞판을 찢었는 걸 안쪽 쪽에는 이렇게 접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늦게 바느질 하려고요. 소매판도 역시 마찬가지로 소매 달리는데도 이렇게 다 찢었습니다. 찢고 안쪽 바느질 할 부분은 이렇게 접었습니다. 그리고 테이프도 바이어스 테이프도 안에 붙여 주었어요. 바이어스 테이프는 왜 붙였노 하면은 여기 결이 지결이 아니고 약간 바이어스 결이라서 당기면 쭉쭉 소매 달면 쭉쭉 늘어나요. 그러면은 소매 모양이 틀어져요. 그래서 이 바이어스 테이프로 이걸 당겨가면서 이렇게 붙여 두었어요. 이렇게 붙였어요. 최대한 이것도 당기고 이거는 모아주고 반대로 이거는 소매판은 모아주고 이거는 당기면서 이렇게 붙였어요. 다리미로 이렇게 다 붙여두었고, 이제 박음질을 합니다. 몸판 박음질 하는데 요 길이를 딱 맞춰 놨는 거지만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 실효시 했는 대로 요거는 뒷판입니다. 뒷판이고 요 찢었는 부분은 앞판입니다.
이렇게 해서 박습니다. 쫙 박아 내려갑니다. 박고 이렇게 열어서 감칠 겁니다. 핸드메이드는 소매든 와끼 라인이든 다 이렇게 박습니다. 박고 이제 손으로 이게 바느질로 매듭을 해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처음에 달려있던 주머니인데 주머니가 이만큼 위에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 위치하고 조금 안 맞아 갖고 요만큼 한 1인치 정도 밑으로 쳐졌어요. 그리고 주머니가 직사각형 비슷하게 이래 갖고 모양이 조금 덜 이쁜 것 같아서 제가 저쪽 판에 따듬었어요. 여기도 조금 동그랗게 되어 있는 걸 조금 여성스럽게 하려고 여기 따듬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주머니입니다. 저거는 여기가 거의 뭐 조금 일자에서 조금만 굴러져 있는 건데 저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많이 동그랗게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옆에도 살짝 올라가게, 원래 주머니 달 때는 이 와끼선 있는 데가 조금 올라가야 입었을 때는 정상입니다. 근데 저것도 보니까 처음 달렸을 때는 옆에가 좀 처졌더라고요. 그런 거 손 봐서 지금 요 주머니 달 겁니다. 보시면 주머니 모양이 조금 달라요. 이거는 기존에 달려있던 주머니고, 요거는 제가 따듬었던 주머니입니다. 여기를 많이 동그랗게 하면 여성스럽게 그런 기분을 내려고 이렇게 했고, 여기는 약간 조금 동그라미 진 게 조금 적어요. 요걸로 달아줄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주머니가 아우터 주머니입니다. 아우터 주머니는 두 가지에 다는 방법이 있습니다. 밖에서 스테이치, 즉 박음질로 표가 나는 방법이 있고, 다 달았을 때 밖에 박음질 표가 없는 그런 방법이 있고, 통상적으로 요즘은 다 밖에 박음질 표가 안 납니다. 그런데 이 표가 안 나는 주머니 달기가 엄청 힘들고 까다로워요. 일단은 끝에 다른 색상을 요래 한번 박아 놓고 안에 이제 콘솔 자크 다는 외쪽 발로 이렇게 답니다. 다는데 그 작업 과정이 조금 까다롭고 힘듭니다.
연한색 실로 박아 둔 걸 살짝 듭니다. 들고 외쪽발, 콘솔 자크 달 때 사용하는 외쪽발 끼워 놨습니다. 요걸로 이제 안으로 이렇게 박습니다. 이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밖에 눌러 박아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그려서 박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다는 게 편하더라고요. 보기는 쉬워 보이는데 이거 박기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쭉 박습니다. 내피도 줄여서 재단해 두었습니다. 소매도 이렇게 많이 잘려 나갔어요. 소매도 이렇게 많이 잘려 나갔어요. 품도 한쪽 편에 이렇게 많이 잘려 나갔고, 몸판하고 딱 맞게끔 재단했습니다. 이제 주머니 마무리 다 지은 겁니다. 그리고 핸드메이드 생명은 요 라인이, 미싱 박았는 라인이 곱게 나와야 돼요. 이게 라인 박았는데 여기 굵게 나오면은 핸드메이드는 안됩니다. 최대한 가늘게 곱게. 요게 제가 박은 옆 라인입니다. 요 라인, 뒷 라인, 이게 기존에 박혀있던 라인이고 별 차이가 없죠. 요거 옆 라인 박았는 거. 안찌도 다 줄여서 마무리했습니다. 안찌는 겉찌보다가 조금 작게 합니다. 전체적으로 품을 한 1인치나 2인치 정도 적게 해야 옷 입었을 때 맞습니다. 안찌가 크면은 남거든요. 뒷품도 똑같이 겉지 보다가 안지를 저는 한 2인치 정도 작게 해서 마무리한 겁니다. 이제 마무리 다 된 겁니다. 이제 손님이 옷 찾으러 와서 입어보니까 너무 잘 맞네요. 잘 맞고 첫째 주머니가 이쁘게 됐어요. 여성스럽게 이렇게 처음에는 각으로 비슷하게 되었는데 지금은 많이 이거 굴렸기 때문에 주머니가 너무 이뻐요. 품도 잘 맞고 뒤에도 잘 맞고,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